WATERBOM bomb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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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TERBOM bomb bomb bomb. 캐리비안 느낌이네 진짜. 근데 훨씬 울창해. 메인 풀장 옆에 보관함이 있다 그랬는데.
너가 어디가?
나 저기서 물쫄딱 맞았어. 나 근데 이러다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. 왜? 아! 하지 마라! 하지 마라! 하지 마라! 하기만 해봐. 저녁 돈 안 사준다. 하기만 해. 저녁 없다. 아, 진짜! 아, 한 바퀴를 돌았어, 한 바퀴. 중간에 나갔어야 되는데.
너희는 뚱뚱 오늘도 뚱뚱.
아, 짱 무서워. 대유죄. 그 정도는 기다리는 것도 아니지. 다 6명 있는 거는, 그지? 저거 죽을 뻔했다고. 저거 옆에. 피자가 일반 가게하고 가격은 비슷한가? 사이즈가 작아요. 한 사람이 먹을 만하겠다, 그지? 요걸로 요거를 충전해서 사용하는 거예요. 그렇게 노래 불렀던 옥수수 옥수수. 길리에서 15에 준다 그랬는데도 괜찮아.
여긴 얼마야?
40.
<laughs> 3개 사 먹.
한국에서 먹던 맛이야. <laughs> 약간 소금이 뿌려져 있어. 래시가드 입으면 한국 사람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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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기억했네, 아주.
여기야? 어? 멈췄어. 곧 나온다?
Hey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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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Oh, no!
누르고 난 다음에 빛이 확 달라지면 여기 한번 터치해주면 되잖아. 그럼 알아서 딱 잡는데. 알아서. 내 핸드폰이 착착. 그래 안 그래? 네, 영상을 찍고 있는. 잘 놀았다.